AI부동산.
정부 믿고 기다려? 아니면 서울시 내 집 마련, 대체 누구 말을 들어야 할까요? 정부가 수도권 135만 호 공급이라는 역대급 계획을 발표했지만 바로 다음날 서울시장이 실망스럽다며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먼저 정부의 9.7 대책입니다. 핵심은 LH 같은 공공이 주도해서 2030년까지 수도권에 135만 호를 공급하고 강남 3구와 용산의 LTV는 40%로 낮추는 등 대출을 꽉 조이겠다는 겁니다. 공급은 늘리고 투기는 잡겠다는 거죠. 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공주도 공급은 비현실적이다. 서울 주택 공급의 88%는 민간이 했는데 민간 활력을 죽이는 정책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진짜 수요가 많은 서울 핵심 지역 공급 방안이 빠졌다는 것도 지적했죠. 결국 우리는 갈림길에 섰습니다. 정부 말대로 공급 폭탄이 터져 집값이 안정될까요? 아니면 서울시 말대로 핵심 입지 공급 부족은 계속될까요? 정부와 곧 발표될 서울시의 자체 계획까지 양쪽의 움직임을 모두 주시하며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